찍는 김에 마저 우기님 사연까지 찍어야 되겠네요. 이따 또 찍으러 오려면 쪼까 곤란할 것 같네요. 마땅히 직원들 다 오기 전에 후딱 찍고 가려고요. 우기님 사연이네요. 우기요. 우에다가 기역 받침에다가 이요. 우기님. 읽을게요. 우기가 두 번째 사연을 보냅니다. 며칠 지난 사연이긴 한데요. 기억을 더듬어 한 땀 한 땀 써내릴 테니 재미없어도 누구나 한 번쯤 겪었을 법한 얘기니깐요. 이해해 주셨으면 하네요. 뿅뿅. 사건의 시작은 회사에 출근하기 전부터였던 것 같아요. 전날 유난히 잠이 안 온 탓에 늦게까지 TV 시청을 하게 됐고 덕분에 저의 아침은 정장에 슬리퍼를 신고 차에 시동을 거는 지경에까지 갔었죠. 겨우 정신 차리고 무사히 갈 줄 알았던 출근길. 직원들 오네요. 그래도 읽을 거예요. 그러나 사실 저는 민감성 대장증후군이란 지독한 놈과 동거한 지 꽤 되는 불쌍한 사람입니다. 거의 매일 출근 전 꼭 화장실 떵 장군과 면담을 해야 하는데 그날은 슬리퍼씨의 만행 때문에 무언의 약속을 어긴 것이죠. 그거 있죠. 우는 거, 우는 거, 우는 거. 아시죠? 그거. 흑흑. 응, 흑흑, 그거. 출근길 소요 20분 거리 중 5분 무렵부터 떵 장군의 횡포가 시작되었습니다. 다시 집으로 가자니 지각이 불보듯 뻔하고 잘 나오나요? 모르겠네. 그냥 참고 가자니 장군의 심기가 유난히 거세고 참 죽겠더라고요. 흠흠, 남자가 갑바가 있지. 힘 빡 주고 오므려. 절대 웃거나 차가 흔들리는 운전은 하면 안 돼. 그날따라 더 멀어 보이는 회사. 유난히 막히는 것 같은 도로. 아니 도대체 그냥 놔둬도 잘 뚫리는 길을 왜 교통경찰들은 더 막히게 하는지. 창을 열고 따지고 싶었지만 그러나 난 그럴 수 없는 상황일 뿐이고 머릿속에선 이미 화장실 순서를 그리고 있었고 허리띠, 지퍼, 빤쭈, 아니야 아니야 늦어. 허리띠 풀고 한 번에 내림과 동시에 앉는 거야. 됐어. 그러는 사이 다행히도 무사하게 회사에 도착했습니다. 어디 갔냐? 부랴부랴 차도 안 잠그고 그려놓았던 순서도 기억이 안 나고 매달려 안착. 와우, 이런 세상도 있네. 세상에 인간이 가진 3대 욕정을 여기에 비교할 수 있을까요? 크크크. 이 사연을 듣고 계셨던 모든 분들은 실망하셨을 거예요. 여기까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으니까요. 하지만 이런 일이 일어났네요. 왜 비데를 쓰는 화장실엔 비데용 화장지가 필요한지 깨닫게 되는 사건요.
기쁨과 희열을 가다듬고 뒤처리를 하려는데 평소와는 다른 화장지가 걸려있네요. 모든 너그러움을 만끽한 저로선 가뿐히 무시했고 세척 두두두 너무 세 약하게 궁뎅이 조절해가며 완료. 아 깨우네. 야! 이러고 있네요. 이모티콘이요. 순간 물기를 닦던 손에 감촉이 이상하네요. 그 표정 있죠. 찍, 점, 찍. 그거. 무표정인 거, 그거. 그리고 역시 휴지를 무시하는 게 아니었죠. 구멍 뽕 뚫린 사이로 부끄럽게 내민 손가락 떵꺼씨가 나는 키스 탓에 적잖이 부끄러워하네요. 또 찐, 찜, 찜 그거요. 이런 젠장. 떵장군의 복수가 이렇게 가혹할 줄은. 사업관리소장의 누군가를 향한 억하심정의 첫 번째 희생양이 되었던 저는 그 후로도 화장실만 다녀오면 흠뻑 젖어있는 손과 일그러진 표정을 한 팀장님과 부장님 외 여러분을 보았답니다. 크크크. PS. 다음날 화장지는 바로 교체됐더군요. 크크크. 나만 당한 게 아니었어. 크크크. 길지만 끝까지 맛깔나게 소개해준 sunny님께 감사드리고요. 근본 태풍에 깃방맹이 제대로 맞으신 분들께 위로의 마음도 더불어 올립니다. 이상 우기의 엉뚱한 세상살이였네요. 흐흐. 이러고 왔어요. 사연이요. 우기님 사연이요. 잘 읽었는지 모르겠네요. 아, 목마르네요. 커피 한 잔 때려야 되겠어요. 이제 출근해서 사연 2개 소개하고 화장실 가서 컵 닦아다가 커피 한 잔 때리고 동영상 올려야겠네요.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좀 이따 또 올게요. I'll be back. 사연 있으면 방명록에 남겨주세요. 소개해드릴게요. 좋아요.